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로고를 여러분에게 뭐라 해야 되나요? 그렇죠, 이겁니다. 네, 장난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공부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 항의 모양이 유리항으로 된 경우를 봤죠. 유리항으로 됐다는 소리는 여기가 다항으로 되어 있고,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네, 분모가 네, 상수가 아닌 걸로 지금 우리는 지금 가정을 하고 있죠. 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어떤 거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차수가 분자의 차수, 그러니까 분자에 있는 다항의 차수가 2이고 그 다음에 분모의 차수가 네, 1인 경우를 지금까지 내내 보고 있죠. 그거 뭐 여러분 많이 해봤으니까 감을 상당히 많이 잡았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내는 문제를 1분 50초, 50초 만에 한번 해보는 겁니다. 종이하고 연필 꺼내세요. 자, 씁니다. 제가 다 쓰자마자 시작합니다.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을 네, x 더하기 1로 네, 나눠보는 겁니다. 자, 준비됐죠? 시작. 25초 경과. 네, 다 됐나요? 네, 안 된 사람 스톱하고 네, 마저 완성을 해보세요. 네. 자, 완성했나요? 제가 한 거랑 한번 비교해보죠. 네, 제가 한 것은 이렇게 나왔네요. 2x 마이너스 1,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얘가 더하기 2에 네, 그러니까 여기는 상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수는 2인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x 더하기 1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나왔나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에요? 얘가 이 다항이 갖는 의미와 이 유리항, 여전히 이 유리항이 갖는 의미들이 뭐예요? 이렇게 분리시켜 놨더니 그렇죠. 얘는 x가 어떻게 될 때죠? 그렇죠. X가 그러니까 정의역의 범위가 무한대, 엄청나게 크면 클수록 플러스나 마이너스 쪽으로 무한대 될 때는 바로 얘를 흉내내게 되죠.
얘랑 아주 가까이 달라붙어서 갈 거예요. 네, 얘가 지금 플러스니까 양수 쪽은 요거보다 살짝 위에서 될 거고, 예, 그 다음에 음수 쪽은 어떻게 돼요? 요거보다 네, 살짝 밑에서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그거 네, 얘가 뭐 마이너스 아이고, 미안합니다. 네, 이거 이러네요. <laughs> 자, 얘가 마이너스니까 자, 이거보다 이거만큼 아주 작은 값이지만 이거 음수니까 음수만큼 조금 더 내려오겠죠. 네, 그 의미를 알겠죠? 그 다음에 정의역이 x가 어느 범위 내에서예요? 그렇죠. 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부분, 얘를 0으로 만드는 부분, 바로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1 근처, 플러스 마이너스 쪽에서 근처에서는 뭘 흉내내게 돼요? 그렇죠. 얘를 흉내내게 되죠. 얘랑 아주 가까이. 자, 그렇다면 지금 요거의 그래프를 자, 이제는 얘를 fx라고 놓고, 자, 얘를 fx라고 놓고, 자, 그래프를 이 함수 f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자, 준비하세요. 자, 준비하고 지금부터 20초 내에 합니다. 시작. 10초. 네, 20초 됐습니다. 네, 안 된 사람은 지금 또 멈추고 또 해보세요. 네, 이렇게 계속 이렇게 테크닉을 익히는 거죠. 네, 지금은 이미 다 의미는 다 안다고 치고, 자, 제가 한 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제가 한 거에 따르면 좌표축을 만들고 그 다음에 2x-1을 그려야 되죠. 2x-1을 저는 색깔을 바꿔야 되니까 저한테 20초 적용하지 마세요. 네, 2x-1을 이렇게 될 거고요. 네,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이겠죠. x가 0일 때. 자, 그리고 그 다음에 x-1, 자, x-1 그래프, 아니 x는 마이너스 1 그래프, 네, 마이너스 1 그래프고요. 자, 우리는 이 점에 만나는 점 좌표 찾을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이 점 마이너스 2고요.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바로 이 부분, 네, 이 부분에서는 바로 그러니까 정의역이 이 부분, 정의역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에서는 바로 얘를 흉내내죠. 마이너스 1을. 예, 그 다음에 그거 분의 2, 그러니까 x 더하기 1분의 2를 흉내내서 그래프는 아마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예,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 다음에 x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 살짝 위에서 네, 점근하니까 네, 얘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다가 어디선가 이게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밑에까지 내려오겠어요? 안 내려오겠어요? 자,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밑에까지 과연 내려올까요? 다시 말해서 x축과 얘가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이 있을까요?
만날 수 없죠. 왜 그러겠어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날 수 없습니다. 왜 그러겠어요? 뭘로 금방 할 수 있을까요? 자, 그 이야기랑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하고 오늘은 이렇게 복습 또는 조금 확장하는 걸로 하면서 네, 이야기를 끝낼게요. 자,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2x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라는 항을 x 더하기 1로 나누어서 얘를 다항에다가 하는 다항으로 모양을 바꾸는 꼴을 우리는 그동안 이런 식으로 했었죠. 이런 식으로. 네. 마이너스 원래랑 같아지려면 3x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되죠. 그래 원래랑 같아지고, 네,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이제 분리하죠. 그래서 2에 x 더하기 1이 있고 이쪽은, 네, 그 다음에 이쪽은 더하기 x 더하기 1에서가 어떻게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3에다가 x 마이너스 1 하니까 원래랑 같아지려면 여기는 더하기 2가 있어야 되죠. 네, 그래서 결론은 2x 더하기 2에다가 네, 이 부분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3만 나오죠. 마이너스 3 더하기 2를 x 더하기 1로 나누는 게 되죠. 그래서 결론이 2x 마이너스 1 더하기 2를 x 더하기 1이라는 걸로 했어요. 근데 꼭 이렇게만 해야 되는 거 아니죠? 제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 자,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2x의 제곱 더하기 1 그러니까 2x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을 이게 x 더하기 1, 다시 말해 분모에 있는 x 더하기 1의 형태로, 그다음 여기 1차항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상수항이 있으면 돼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여기는 일단 시작은 원래랑 같아지려면 2x로 시작해야 되죠. 그 다음에 더하기 우리가 모르니까 걔를 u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얘는 상수 v라고 하죠. 우리 u하고 v만 결정해주면 돼요. 그래서 얘를 곱하면 2x의 제곱, 네, 더하기 어떻게 되죠? 그렇죠. 1 더하기 ux가 되죠. 아, 2 더하기, 네, 2 더하기 되고 얘는 결국 어떻게 돼요? U 더하기 v가 되죠. 네, 이게 바로 이게 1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1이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u는 네, 마이너스 1인지 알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네, 원래랑 같아지려면 여기는 2가 나와야 되죠. 플러스 2가. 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단박에 얘를 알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된다는 것을. 됐죠? 두 번째 방식, 또는 세 번째 방식, 얘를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죠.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소위 호너 방법이라고 하는, 네. 아, 먼저 나눗셈을 해볼까요? 그냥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네, 를 바로 x 더하기 1로 나누는 거잖아요. 실제로 얘가 얘를 얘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눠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얘는 2x로 시작하고, 네, 최고차항을 맞춰야 되니까 제곱이고, 그 다음에 얘는 더하기 2x가 되죠. 그래서 이건 빼주고, 그럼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죠. 그렇죠? 자, 이 부분을 다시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면, 왜냐면 항상 최고차항을 맞춰야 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다시 빼주니까 2만 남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얘가 찾았죠. 그 다음에 얘가 바로 v죠. 우리가 찾았던.
이렇게 나눗셈을 한다는 것은 결국 무슨 이야기예요? 우리가 우리한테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네 번째 방법이죠. 네 번째 방법 어떻게 해요? 바로 그 유명한, 네, 네 번째가 어떻게 쓰죠? 아, 이렇게 쓰죠. 네, 로마 숫자로. 자, 그거는 혼어 방법 또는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방법이죠. 2, 1, 1 하고 여기에 마이너스 1. 그래서 얘가 그대로 내려오고 2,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서 이렇게 가죠. 그래서 마이너스 2, 그래서 다시 더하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서 1, 그래서 다시 더하면 2. 바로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2x 마이너스 1이고 이게 v죠. 이렇게 찾아도 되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또 다르게도 할 수 있어요. 생각하는 만큼 많아요. 됐죠? 자, 그렇다면 이제 그래프로 넘어가서 이야기를 이제 완성을 해보죠. 다시 좌표 축을 만들고, 네. 그 다음에 점근선으로 이번에 한번 접근을 해보죠. 점근선으로. 점근선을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는 2x 마이너스 1, 이거. 자, 그때 얘가 과연 우리가 만들고 싶어하는 이게 처음에 여기서 왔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살짝 밑에서 이렇게 간다는 걸 알고 있어요. 뭐 얘가 x축과 만날 수 없다는 건 너무나 분명해 보이고, 과연 근데 얘가 만날 수 없을까요? 또는 여기까지 내려올까요? 그것만 빨리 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얘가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하고 x 더하기 1이 얘가 0이 되는 점이 있나 봐야죠. 얘가 바로 x축과의 교점을 찾는 방법이잖아요. 네, 그러면 얘는 뭐랑 같아요? 그렇죠. 얘는 분모는 0이 나올 수 없으니까 얘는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0이 되는 점이 있느냐만 따지면 되죠. 근데 얘를 따진다는 것은 결국 무슨 이야기예요? 결국 무슨 이야기냐면 판별항이죠. 판별항. 네, 화살표를 이쪽만 해야겠네요. 네. 네. 판별항만 보면 되죠. 네, 충분하죠. 그 b의 제곱, 이게 1의 제곱, 네, 마이너스 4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얘는 0보다 작죠. 네, 판별항이 해봤더니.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얘는 이 밑으로 올 수 없어요. 그래서 떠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그래프를 완성해 보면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네, 우리가 그동안 해온, 네, 그동안 해온 여기 그 px 2차인 px와 1차인 qx로 된 것들은, 네, 예, 다 어떤 꼴이에요? 다 이런 꼴이죠. 네, 점근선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얘가 만약에 상수면 그냥, 아, 얘도 1차면 어떻게 돼요? 1차분의 1차는 바로 이 직선이 이렇게 눕는 형태죠. 네, 그래서 우리 해봤던 거, 그동안 해봤던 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프를 이제 좀 말끔하게 이제 그리면서, 아니, 제가 그려놓은 것을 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근데 방금 이건 그 뭐 점근선으로 해서 실제로 그려본 거죠. 네. 물론 이거 볼록선 같은 것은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해보기로 하고요. 자, 이건 됐죠, 이쪽은. 자, 이쪽은 뭐냐면 이쪽은 그 분자인 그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를 그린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분모인 x 더하기 2를 그린 거죠. 그래서 거기서 여기서 요거, 여기서 요걸 나눈다. 각각의 그 어떤 x값에 대해서 이 값에서 이 값을 나눈다. 네, 그런 개념으로 한 거예요. 됐죠? 네, 그렇게 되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바로 이 부분은 바로 예를 들어서 이 값이 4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2일 때 대충 한 7 정도 되잖아요. 근데 얘는 마이너스 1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7에서 마이너스 나누니까 마이너스 7 정도 되니까 이 정도 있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 값일 때는 양수에서 양수에서 양수를 나누는 거죠. 네. 그래서 더 작은 값, 0보다 작은 값 나오니까 더 위에 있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쭉 그려본 겁니다. 네. 그런가 하면 이것들 한꺼번에 이제 모아놓으면 이제 이런 식의 네, 그래프가 나오겠죠. 네, 뭐냐면 바로 제가 빨리 나와야 될 텐데요. 네, 바로 여러분이 보고 있는 바로 이겁니다. 얘가 이제 한꺼번에 나타낸 거예요. 한꺼번에. 네. 자, 이해됐죠? 네, 복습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정리가 됐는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전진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